고생하셨고 금년에 가서는 을사년 해 아니요. 작년보다 훨씬 좋아. 내 운이 없으면은 그게 되냐? 내 운이 있기 때문에 그 운 또한 다 하나같이 다 연결이 돼서 갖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좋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천구백육십오 년생 육십한 살 뱀띠 운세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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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육십일 년 동안 정말 많은 세월을 살아오셨는데요.
네.
과거의 인생을 돌이켜봤을 때 어떤 인생을 살아오신 분들이 많으실까요?
하, 을사생 뱀띠 아니냐? 응, 을사생 뱀띠인데 이 뱀띠를 보려고 하니까 가슴도 아프고 마음도 아프고 어찌 어머는 살아온 것이 구구절절 살아온 사람이 얼마나 많더냐.
맞습니다.
을사생 뱀띠를 보려고 하니까 눈물 나올라오네. 응. 인간 고렉이 무지하게 많거든.
음,
대개 많이 와닿는 시청자님들이 계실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을사생들이 굉장히 심성이랑 천신만심이요.
음,
남의 거 요만큼도 어떤 것도 어, 저기 하지 않으려고 그래야. 민폐 안 주려고 그래요. 내가 주었으면 주었지. 그런 심성들이 많아요. 원래 을사생들이. 그러는데 내가 가진 만큼 꿈만큼 내가 갖고 못 사는 게 을사생들이 많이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참 외롭고 그렇게 남이 알아주지 않고 내 가슴 아래 하고 살아야 되고 부부간에서도 어, 자 일부 종사 이부 종사 참 많이 내가 다 모든 걸 내려놓고 다 날리고 살아야 되고 그런 분들이 많아요. 재작년에는 좀 괜찮았을 거예요. 작년에도 많이 힘드신 분들이 많이 계셨을 거예요. 어?
어, 음, 음,
을사생 뱀띠들이. 하지만은 <laughs> 고생하셨고 노년에 가서 겁나 좋아. 힘내시오. <laughs> 을사생들 참 눈물 나올라 그래. 이 을사생들도 조상교를 많이 받는 조상 자손들이 많아요. 음, 물론 본인들이 또 겁내게 또 그렇게 앞서가는 것도 있어. 일부는 그런 분이 많다 보니까 내가 마음의 뜻은 저가 있으나 내 뜻대로 삶을 안 주어. 어, 절대 안 주고. 그래서 조상균을 많이 받다 보니까 그런 게 있지. 그러면은 조금씩은 풀고 가. 그냥 모든 걸 혼자 다 짊어지고 가지 말고 풀어서 그냥 힘들면 조상전에라도 좀 이렇게 기대고 가시고, 그러면은 내가 가는 짐을 혼자 지고 가는 것만 놓고 풀고 가면 아무래도 가볍고 내가 또 어떠한 내가 받아, 받고 가는 게 또 있을 거 아닙니까? 어찌 보면은 좀 안타까웠지만 고생 많이 하셨고 금년에 가서는 을사년 해 아니요.
음.
그랬을 때 나쁘지 않아. 어, 작년보다 훨씬 좋아.
음.
예, 뭐, 음,
그러면 지금까지 힘들게 살아온 인생들을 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한 해가 될까요?
예. 금년보다 내년이 더 나을 거예요.
음, 음,
을사생들도. 근데 작년보다는 훨 나아요. 어, 훨 낫고 이제 아프신 분도 많이 계실 거예요.
음, 음,
을사생들이. 이게 을사생들은 훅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음,
건강도. 훅 치는 사람도 있을지만 훅 치는 사람보다 자작하게 남 모르게 나만 앓고 있기야.
음,
내가 진짜 감내하고, 내가 예를 들어 부부가 있어도 부부도 몰라. 나만 알아. 나만 알고 내가 그러면 가슴 아리고 내가 짊어지고 가야 해요. 내가 품지 못해요. 그 을사생들이 되게 보면은 내가 속에다 많이 내 혼자 인내를 하려고 지금 그걸 않거든. 혼자 어쨌든 내 신상을 다 득득 다 가다가 가다가 내가 혼자 긁어 파면서 사는 사람도 많어. 을사생들 원래 그래요. 이 사주가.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이 힘드신 분이 계실 거예요.
음,
하지만은 노년에 가서는 좋아요. 이 을사생들이 또 심성이 괜찮거든. 그래서 자손복도 있어요. 예, 아무리 힘든다고도 모든 거 저기 하지 마시고 힘내시고, 을사, 이제 을사는 금년부터는 어, 차츰차츰 좋아져요. 금년보다 내년이 좋고, 금년에 가서도 이제 그 작년보다는 훨 좋습니다.
음.
제가 받는 게 냈어는.
그러면 운으로 바라봤을 때 어떤 운이 들어와서 올해 좋아진다라는 건가요?
예. 이제 을사생 같은 경우는 이제 자손나비들한테 많이 이제 그 행보가 조금 많이 좋게 들어있어. 어, 어.
어,
자손나비들이 많이 나한테 어떠한 웃음의 꽃을 줄 것이고, 예, 나를 예를 들어서 어떤 자손이 나를 많이 내가 항상 내 가슴속에 있는 그 아픈 손가락이요.
음,
어떤 자손이 예를 들어서, 그지만 그 자손이 피어. 어, 많이 안정권에 들어가서 피면은 내가 뭐요? 그게 행복이요. 어느 부모가 자식이 편하면 내가 그게 잘 되는 거예요. 그지? 그건 부모 마음이고, 그랬을 때 그 부분도 들어있고, 본인들이 좀 이렇게 어떠한 금전에 있어서도 많이 힘든 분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런 부분도 조금은, 조금은 호전이 될 겁니다. 어, 어.
음.
상반기 삼, 사월 지나가서, 어, 오월, 유월, 칠, 팔월에 가서 많이 좋아질 거예요. 예.
사실 부모님 입장으로서는 자식 잘 되는 것만큼 또 좋은 게 없잖아요.
네. 아이고, 그럼요. 아이고, 어느 부모가 그, 그럼요.
음,
다 똑같은 그런 부모 마음에서 다 똑같은 거고, 힘내시고 이제 잘 가지고 가십시오.
음.
네.
그 자식복 이외에 개인적인 운기로는 좀 어떻게 진행이 돼요?
괜찮아요.
음, 개인적인 운은 뭐 어, 여러 가지 운들인데 어떤 운이 가장 좋을까요?
예, 개인, 예, 어떤 운이 좋냐? 이제 아까 말했잖아. 내 운이 있으니까 내 자손도 그 어떠한 것도 다 하나같이 거기에서 스케치 가지고 가는 거야.
아, 어. 아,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내 운이 없으면은 그게 되냐? 내 운이 있기 때문에 그 운 또한 다 하나같이 다 연결이 돼서 갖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좋습니다. 예.